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일요일에 잘 쉬고 계시는지요? 와, 안개가 자욱하니. 어제요 비 온 탓으로 산속이요 다 젖어 있어요, 여러분. 제 옷도요 한번 보세요. 다 젖었어요. <laughs> 추워요, 추워요. 제가요 드디어 여러분 병풍취를 만났습니다. 드디어. 아우, 힘들게 만났어요. 오늘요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이름 만에 왔더니만요 제가요 자락을 못 찾아가지고 예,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런데요 벌써 이 병풍취는요 벌레가 식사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지금 자라고 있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커, 이렇게 커. 병풍취는요 정말 아주 크면은요 이불만 하다고 할 정도로 엄청 크답니다. 그래서 병풍취라는 이름을 가진 것 같아요. 병풍쌈, 병풍취 이렇게 부르거든요. 쌈으로도 먹지만요 장아찌로도 먹고요. 근데요 취나물처럼 뭐 단풍취나 참치처럼 향은 강하지가 않아요. 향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그래도 아주 귀하죠, 얘네들은. 오, 잠시만 제가요 이거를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와, 보세요. 근데요 비가 오니까 얘들이요 뭐가 많이 묻었어요. 잎사귀들 다 묻었네. 여기 한번 보세요. 밑에도 쭉 다 병풍취예요, 병풍취. 이야, 제가요 여기 나무 이렇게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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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어우, 여기가 가파르 갖고요. 병풍취는 어찌 이렇게 가파르고 골이 깊은 곳에 있거든요, 얘들이. 어우, 어우. 그리고요 많이 미끄러, 많이 미끄러. 조심조심 해야 돼. 엄마야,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것은요, 와, 미끄러져서 너무 가파르 갖고. 이게 바로 여러분 땅두릅이에요, 땅두릅. 어우, 얘들아 여기 있죠, 땅두릅. 작년 싹대. 이야, 잘 크고 있어. 얘들아 잘 크고 있어. 가져가지는 못한단다. <laughs> 알았지? 천남성도 보이고, 여기 천남성. 야, 병풍취 한번 보세요. 병풍취. 으차, 요거는 작은 거는 패스. 요 정도는 다 해도 돼요. 요 정도. 큰 것도 되고. 비가 와가지고 애들이요 쓰러진 애들이 많네. 응? 쓰러진 애들이 많아요, 여러분. 어우, 큰일 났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으차. 많이 가파라서요. 으차. 근데 화면으로는 여러분 이게 가파른 게 잘 안 보이죠? 진짜 가파라요. 오.
이거 한번 보세요. 야, 병풍취 반갑다. <laughs> 나 진짜 못 찾는 줄 알았다. 그냥 진짜 혼내라고 가는 줄 알았다요. 진짜 포기를 할까 하다가요. 그래도 힘을 내 갖고 계속 계속 골 깊은 곳으로 왔더니만은, 야, 찾았어, 찾았어. 보세요. 아, 근데 잘 안 끊어져. 한 손으로 하려니까. 아, 보세요. 야, 그렇게 찾다. 올해 처음으로 손맛 보는 지금 병풍취입니다. 병풍취. 취나물 중에서는요 제일 크고 제왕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떤 사람은 단풍취를 또 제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흔하지만요, 병풍취는 정말 정말 귀해요. 아무 곳에나 있는 게 아니랍니다. 이거는 쌈도 먹고요. 향이 별로 없다 보니 향을 좋아하는 사람은요 참치하고 단풍취가 더 낫고요. 진짜 귀한 나물을 드시려면 병풍취도 괜찮습니다. 장아찌도 되고 쌈도 되고. <laughs> 오늘은요 아들이 흑돼지를 보내줬어요. 제주도 거. 그래서 고기하고 쌈을 싸 먹어봐야 되겠어요, 여러분. 아우, 여기는 봐봐요. 우와, 예, 예. 아우, 가파라가지고. 어우, 어우, 뒤집어졌어. 비가 와가지고 비 맞아갖고. 어차, 이렇게 모아놔야지. 야, 오. 아, 야, 많은데, 오, 작은 것도 많고요. 아우, 추워요 지금요. 제가요. 많이 춥네. 옷이 다 젖어갖고. 보세요. 와, 손맛 손맛 좋아 좋아. 손맛이 좋아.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뭐가 이게 다 묻었어. 이게 털어내려면 이거 큰일 났네. 에이? 얘들아, 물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다 묻었어, 묻었어, 묻었어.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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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야, 그래도요 손이 아직 안 탔네요. 안 탔어요. 이제 막 지금 크기 시작을 해갖고요. 이거 보세요. 작은 것도 있고 저 큰 것도 있고.
다 사이즈가 어우, 싱싱하죠, 여러분. 이게 바로 근데 단풍 모양으로도 좀 됐죠, 그죠? 이게 바로 그렇게 정선아지매가 찾아 헤매던 병풍취. 아이고 진짜. 아, 저쪽에서부터 뜯어야 될까? 너무 많으니까요. 와, 신바람 나가지고. 와우. 얘들아, 너희들은 이제 막 올라오고 있구나. 응? 아이고, 까꿍, 야, 그래, 까꿍. 오, 너는 너무 어려, 어려, 어려. 어린 애들이 진짜 많네. 진짜 많네. 진짜 많네. <laughs> 아, 야, 여기에 세상에 땅두릅도 있다네. 어휴, 참말로. 아, 추워, 추워. 아이고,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이, 추워라, 아이, 추워라, 추워라. 아이, 추워라, 추워라. 빨리 빨리 하고서요. 이게 열이 많아갖고 열이 많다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해갖고 채취해가 내려가야 돼요. 지금 추우면 감기 걸려. 지금 옷이 다 젖어가지고. 야, 너무 좋아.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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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아우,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아우, 한 손으로 하니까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오, 저쪽으로 쫙 있어, 쫙 있어. 요 밑에도 완전히 막 따닥따닥 안 있어도요, 여러분. 보세요. 아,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요것도 뜯어야지, 뜯어야지. 이것도 뜯어야지. 당첨됐다, 얘들아. 너도 당첨되고, 너는 조금만 더 크고, 알았지? 조금만 더 커. 오, 저게 아주, 오, 새소리 들리십니까? 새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오. 아이고, 비가 맞아갖고 쓰러졌어. 보자, 크기. 오, 크기 딱 좋아. 좋아, 좋아. 하나씩. 오, 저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엄청 커. 저걸 한번 갈게요. 올라갈게요. 오, 이것도, 아유, 잠시만. 어우, 이거 올라가기 힘들어. 잠깐. 올라가기 힘들어. 올라가기 힘들어. 아유, 아유, 어우, 잠시만, 여러분. 아, 아우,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가파라요, 여러분. 여기 아우, 단풍취가. 아우, 근데 여기 흙 묻어서 안 할래요. 이게 단풍취입니다. 단풍취. 안 할래. 흙 묻었어. 아우, 서덜치도 많네. 향 안 나는 서덜치. 식감이 좋다는 서덜치. 향이 없어서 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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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 옆으로 또 가볼까? 옆으로 가볼까? 오, 이건 내가 흘렸잖아. 채취한 게, 흘린 게 아니구나. 가지고 가라고? 알았어, 가지고 갈게. 야, 병풍취를 만나네요. 기분이 좋아가지고. <laughs> 기분이 좋아서, 아우, 저 위에를. 야, 저 위를 어떻게, 오, 새소리 좋아. 저 위에도 올라가야 되는데 안 되겠다, 여러분. 여기 가파라가지고요. 한번 보세요. 그래서 한 손으로 영상 찍고 이렇게 올라가기 힘들어서요. 제가 아우, 실컷 구경을 하셨는지 여러분. 이게 바로 병풍취입니다. 병풍취. 정말 고산의 깊은 골짜기에 와야만이 볼 수 있는, 그리고요 굉장히 가파른 곳에, 위험한 곳에 있어요. 반갑다, 반가워. 아, 그러면 여러분 <laughs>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만났습니다. 드디어 만났습니다. 행복한 점심시간 되시오.